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유사과TV 유사입니다. 벨! 어쨌든 예, 오늘은 다이너 스타파워를 써서 한번 재밌게 플레이를 해볼 건데 할만한 맵, 할만한 맵이 없네. 자, 다음 판. 오케이, 옆집 다이너부터 처리한다. 일단 다이너부터. 아 맞다, 이거는 이거는 보스몹 잡아야겠다. 안돼! 와버렸어! 잠깐만요, 잠시만요, 님! 살려주세요! 띠로리 띠로로리 할게요. 아, 오케이, 나이스! 일단 저쪽 집 다이너부터 처리해줘야겠다. 윗집 다이너, 이웃집 다이너. 오케이. 아니 이게 풀숲 때문에 안 보이니까. 오케이, 대리 처리. 냠냠냠. 서지나 콜트처럼 가재 짓는 거가 아니니까 좀 이득이네요, 이거. 이게 궁 쓰면은 바로 죽으니까 여기다가 딱 사람, 어, 오케이. 여기 잘랐고 콜트 죽이고 가자. 뿅. 아, 이걸 못 넘냐? 뽕! 오케이, 가져 써주고요. 아, 로사 가는 거 보소. 일단 이쪽으로 타주고. 아, 다시 가자. 저기가 더 낫다. 로사 어딨니? 안 되겠다. 아, 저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고. 오케이. 어? 이게, 이게 되네? 오호. 터져주고, 그러면 이걸 해서 저쪽으로 넘어, 넘어가! 그렇지. 고, 넘어와! 오케이, 로사. 일로 와. 아, 진짜 로사. 오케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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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오오. 왜 안 하냐? 왜 안 하냐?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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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이징 까마. <laughs> 어메이징, 어메이징 프로가 아니냐, 원래? 원조? 원조 어메이징 프로그. 개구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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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귀씨. 그쪽으로 가면은 벽입니다, 얘. 잘 죽으세요. 그리고 여기, 빵! 여기, 아까 걔네? 근데 넌 날 이길 수 없다. 다이노 최고.
솔로다. 아, 또 저거네. 보스몹 잡, 잡으러 가자. 일단은 옆집, 옆집, 옆집. 아, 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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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보스, 보스몹, 보스, 보스 잡는 게임에서 보스 아직 안 나왔죠?
빨리 와, 이 보스야. 보스 안 오네? 아, 계속 간만 보는 보스. 밖에 없죠? 오케이, 던져. 쟤 어디 가냐?
그냥 살려고 튄 거임? 난 살기 위해 튄다? 이런 거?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잘못 왔어요. 안녕히 계세요. 잠시만요. 잘못 왔어요.
에드가 일로. 띠로리, 띠로리, 띠로로리. 아! 와, 진짜 빨라.
어? 또 보스, 아, 보스 잡는 게임. 꿀잼, 보스 꿀잼. 일단은 가운데, 중앙, 터트리기, 나의 꿀잼. 야, 닉네임 너님이 죽어있다니? 잡았고. 야, 다이노야! 다이노야, 가자! 가자, 이쪽으로 가자, 일단. 왜냐, 내가 얘를 잡을 수 있거든. 얘 잡으려고 온 거임.
어, 저기 가면 포스, 포코, 보, 어? 보스, 보스 어디 갔니? 저기 딸랑 저거밖에 없었던 거임? 보스가 없네? 누가 보스냐? 아, 다이노 안 닿네, 사거리가. 진짜, 일로 와. 다이노. 킬! 킬! 와, 뭐야, 포코 뭐야? 포코 잡아야 돼. 여기 있으니까, 일단은, 어, 먹으러 간다. 오케이, 왔고. 야, 티밍 해야 돼, 이거는. 야, 다이노야, 어디 가니? 인생을 포기하면 안 돼. 그래, 티밍하자. 오케이, 티밍이랑 없는 자비 없는 저 포코 같은 이라고. 티밍 하려고 나왔네. 실제로 요번에는 망한, 망한, 망겜. 응, 망겜. 뿅! 오케이, 굴 깔아주면? 왜 이겼니? 이건 내가, 이거 점프 뛰면서 애들이 다 한꺼번에 아작날 때 점프 뛰어가지고 그냥, 그냥 이거 운빨? 아, 아니, 이거 보스, 보스 잡, 보스 왜 이렇게 많냐.
오케이. 딱 오면 딱 각 나왔죠? 딱 잡고 오케이.
제발요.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돌게 돌게. 오, 오 보스다. 야, 빨간 거 타자. 뭐지 이건? 뭐야 이거? 노란 거 타면? 뭐야? 왜, 왜 콜트 여기 있어요? 와, 넓어, 넓다, 넓다. 콜트다. 하필 넓은 곳에서 콜트가 있... 아니, 이거 내 집이야, 콜트야. 우리 집 좀 놔둬. 다이너 잡아. 쟤부터 잘라. 아! 다이너 잡다가 죽었냐? 아하.
오케이, 보스. 일단은 잡을 거. 이렇게 봤을 땐 엠지 잘라야지. 엠지. 나는 중앙에 딱딱 쏴주고 니타야. 돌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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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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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자. 돌면서 돌면서 잡는 다이노 인성. 돌자. 음, 타지마. 타면 내가 못 잡. 야, 니타야, 니타야 돌자. 니타야 미안해. 미안하다 니타야. 너 잡자. 보스. 대한 보스. 야, 니타야. 돌게 돌게. 돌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쟤는 티밍 안 봐줌. 지금 니타 잡을 기회 노리는 중이에요. 신에 얻어서. 근데 딱 이렇게 했다가 니타는 저거 잡아야 돼. 어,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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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살짝 닿으면 녹는다. 니타야 공 좀 잡자. 야, 이거는 잡아야 될 것 같아. 고마. 고마 미안하다. 네가 생성한 거는 없애야 될 것 같아.
뿅! 그리고 뿅! 나이스! <laughs> 와, 컨트롤. 나는 계속 뛰고. 오케이. 아니, 불이 왜 나 잡으려고 신남? 야, 불아, 딱 가재 쓰자마자 튀냐? 튀어? 튀어? 뛰어봐. 어, 잠시만. 잘못했다. 가자. 오케이. 야, 포커 뭔데? <laughs> 와, 대박이었다. 자, 일단 오케이. 보스, 보스 잡, 어? 에드거? 에드거? 에드거 킬? 그러면 가자. 에드거 죽인 거 먹으러 가지고.
나는 다이노 킬. 그리고 먹으러 가지고. 나이스.
다시 올 건데. 일단은 오케이, 파악 완료. 저기 있네. 콜트가 있네. 진짜. 오케이, 살았고. 미안한데, 미안한데요. 저기 비비씨. 비비야. 중앙이 너무 넓은데, 이거? 아니, 중앙이 너무 넓잖아, 인간적으로. 이거, 이거 무슨 돌고 도는. 나 다시 이리로 간다. 근데 나는 얘가 어떤 놈이 뚫어놔가지고 여기 넘어갈 수가 없는데? 어떤 다이너가 뚫어놔가지고 여기로 가야 되겠다. 일단 가고. 가면? 어허.
나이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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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라고. 그렇지. 와, 궁 두. 와, 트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